안녕하십니까. 태동기 스튜디오 내차다잉 태입니다. 어, 오늘은 그 엔진 오일을 갈아야 돼가지고 오래간만에 내차다잉으로 이제 카메라를 켰는데, 마이클이라고 그 어플이 있더라고요, 인터넷에. 그래서 마이클에서 예약을 해가지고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를 신청했거든요. 총 금액이 원래 구만 육천 원인데 만 원 할인 받아가지고 팔만 육천 원에. 근데 예전에 제가 스포티지 이 차량으로 그 엔진오일 교환할 때 구만 원에서 한 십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했던 것 같거든요. 근데 어플로 다 결제가 되고 여기서도 또 할인을 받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써보려고 처음 가는 공업사를 신청을 했어요. 한번 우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치는 거의 다 왔고 한번 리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마이클에서 협찬 받아가지고 뭐 더 할인되면 좋겠지만 내돈내산. 언제나 지금 내차다잉 컨텐츠는 내돈내산입니다. 어, 새로 가입하신 분들은 다 이렇게 만원 할인이 되더라고요. 자세하게 어떻게 엔진오일을 가는지, 어떤, 어떤 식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, 그리고 어떤 식으로 또 할인이 되는지 이런 것도 다 알 수가 있고, 어플 자체 내에서도 결제까지 다 끝나기 때문에 사실상 어, 현장에 도착해서는 제가 따로 할 금액 결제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요즘에는 또 카드로 계산하려고 그러면 공업사에서 십 퍼센트를 조금 더 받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현금 결제를 유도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건 이미 결제가 다 끝난 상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이 좀 장점인 것 같고요. 무엇보다 공임나라. 공임나라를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 얘기도 들어봤는데, 공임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원하는 엔진 오일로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지만 그 엔진 오일을 또 사서 직접 또 배송을 글로 시켜가지고 예약을 해서 뭐 들고 가야 되는 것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보다는 훨씬 간편하게 뭐 흔히 얘기하는 원큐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. 어, 여기 있다. 네.
됐습니다. 이시에 가신 분이세요?
네네, 맞아요.
차 한잔 드시면 되세요.
네. 여기 믿음. 믿을 수 있어. 근래 다녔던 고객 대기실 중에 제일 깨끗하다. 이렇게 엔진 오일을 갈기 위해 여기서 지금 다 보이죠? 이런 데 오면 저기 되게 좋은 원두커피도 있는데 원두커피 대신에 요거 맥심. 이런 데는 또 약간 국룰이지. 저한테 더 잘 보여주라고 올라오는 것 같아. 아, 여기까지 올라온다고?
애증의 차다, 애증의 차. 제 세 번째 차입니다. 첫 번째는 제가 타던 푸조, 아직도 제 아픈 손가락 푸조가 있었고, 푸조가 사고 나서 폐차를 시키고 <laughs> 큐브로 넘어왔으나 큐브를 잘 타다가 큐브에서도 <laughs> 사고가 나면서 에, 폐차를 시키고 스포티지로 넘어왔습니다. 그래서 제 주변인들은 더 이상 차를 폐차를 시키지 말아라. 제발 중고차로 팔면서 넘어가라. 저도 그러고 싶었죠. 근데 진짜 몸이 그렇게까지 크게 안 다친 거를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고, 얼마 전에 리뷰에서 쓸 때는 제가 줄을 다른 걸로 했었는데 지금은 은색 줄로 바꿨습니다. 애플워치. 근데 이것도 불편한 것 같아요. 은근히 요 끝에 머리에 그 티셔츠 같은 게 가끔씩 걸릴 때가 있더라고요. 갈아줘야 되나? 오토사운드 책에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거는 왜 그럴까요? 요, 요 페이지엔 뭐가 있지? 아, 블랙박스. 요 페이지마다 다 블랙박스야. 요 체크된 페이지들마다 다 블랙박스. 블랙박스 업체에서 이렇게 놓고 가신 것 같고, 대부분 블랙박스 내용이다. 밑에 보시면 이렇게 밑에 왔다 갔다 하시면서 기존의 엔진오일을 빼고 계신 것 같아요. 다양하게 체크를 해주고 계십니다. 모든 게 다 끝나고 나면 진단 <laughs> 검사를 해주시겠죠? 문제가 있다, 문제가 없다, 고쳐야 된다. 뭐 어떻게 보면 약간 사람으로 따지면 건강검진 받으러 온 느낌이다. 한 한두 달, 두세 달 동안 엔진오일 갈아야지 갈아야지 하다가 그 마이클 어플로 한번 신청해 봤는데 만족할 만큼 돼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여기에 제 차 색깔하고는 다른데 누적거리도 입력을 해놓으면 이제 앞으로 뭐 보면서 할 수가 있고요. 얼마 전에 타이어 같은 경우도 제가 다 넣어놨거든요. 타이어도 이십 퍼센트 할인이 있대요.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차가 내려가고 있어. 다른 문제는 없어요?
일단 벨트는 안 좋아요.
아, 벨트요?
네, 이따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.
어, 네.
차 중고 중간에 인수하신 건가?
맞아요.
근데 오일 하나도 안 쓰고 깨끗한데. 키로수가 지금 십만이다 보니까.
네.
왜 여기?
무슨 색으로 보여요?
좀 그런 탁한 색? 이 미션 오일 같은 경우는 얼마나 들어요? 비용이 많이 들어요?
마이클에서 십사만 칠천 원 지금 행사하고 있잖아요.
아,
마이클에서 십사만 칠천 원. 우리가 원래 십팔만 원 받아요. 기아 가시면 아마 이십 몇만 원 받을 거예요. 근데 마이클 지금 행사하고 있어서 저희가 지금 십오만 원 해드려요.
어,
뭐 하루에 막 부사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
세, 세 군데 외에는 그러면 좀 다른 데는 또 문제 있는 데는 없어요?
뭐 크게 나쁜 건 없어요.
음.
쓰시면서 뭐 한 뭐, 뭐
어쨌든 세 군데는 지금 딱 봐도 좀 뭔가 불안하다.
육안으로 보이는 거잖아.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
크게 이상은 없지만 이제 손봐야 될 곳들이 있다. 어, 아까 뭐 대화는 사실 거의 그랬던 것 같아요. 오늘은 마이클에서 할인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엔진 오일을 조금 저렴하게 교환을 했는데, 엔진 오일을 갈면서 세 군데 정도 이상 <laughs> 부위를 체크를 했고, 어떤 분들은 그 이런 차를 고치러 가거나 이제 다른 부위를 체크하러 가셨다가 어, 요렇게 좀 손 봐야 돼 라고 얘기를 듣고 나면 호구되는 거다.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비용이 더 들고 고쳐야 되고 뭐 요런 상황들이 생긴다라고 하시는데, 우선은 사실 저는 전문가가 또 아니고 가장 큰 거는 제 차가 이제 딱 십만 구천대예요. 그래서 모든 차가 한 번씩은 점검과 여러 가지를 교체한다는 십만을 넘겼기 때문에 확실히 되긴 됐다. 될 때가 되긴 됐고, 오늘 뭐 다른 부위들은 크게 이상이 없지만 세 군데 정도는 한 번은 손을 보는 게 좋을 것 같다. 당장은 아니어도 되니 뭐 시간 날 때, 돈의 여유가 될 때 고쳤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제 체크를 한번 해야죠. 아, 가뜩이나 이거 돈이 없는 요즘에 이런 상황을 듣고 나니까 조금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, 우선 이 차를 당분간은 또 오래 타야 되기 때문에 손을 보는 걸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엔진오일을 갈았습니다. 어, 오래간만에 갈았고 조만간 다른 부위를 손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그래도 봐주셨다면 너무 감사드리고, 혹시나 엔진오일 교환에 대해서 생각하시고 계셨다면 저처럼 마이클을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뭐 더 저렴하게 하-, 교환하시려면 조금 번거로운 방법들이 있겠지만 어, 공임나라를 이용하시는 것도 방법이라고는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런 정보도 여러분이 보시기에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뭐 다 좋고요. 댓글도 써주시면 제가 같이, 어, 대댓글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태동기 스튜디오 내차다잉의 태였습니다. 피스. 피스.
다음 시간에 만나요.